오늘도 우리 삶의 근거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평강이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그리고 방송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과 다음 주 우리 이 주에 걸쳐서 은혜를 돌아보고 고백하라는 이 제목으로 함께 두 주에 걸쳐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우선 이번 주에는 우리 함께 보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준비할 것이냐, 그냥 한 주 동안 그냥 바삐만 지내다가 정신없이 지내다가 주일 맞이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을 한번 살아보는 겁니다. 그 살아보는 내용을 통해서 한 주간을 잘 살아내고 추수감사주일을 또 맞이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탈무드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을 극복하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학자 스탠디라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시대는 암보다 더 무서운 질병을 앓고 있는데 그것은 감사의 불감증이다. 감사 없이 살아간다는 거죠. 감사가 사라지면 그 자리에 뭐가 생깁니까? 원망과 불평이 자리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기독교의 특징이 있죠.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종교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신앙생활의 출발점이 어디인가요? 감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분, 조건 이런 것과 상관없이 무조건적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푸셨습니다. 자, 이 은혜에 대해 감사하는 것 당연한 거죠. 이게 신앙의 출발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믿음 생활의 척도이고 믿음의 수준이 그 감사의 수준과 비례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보신 신명기 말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말씀의 기준과 원칙 그리고 영적 매뉴얼을 전해주고 있는데 핵심이 있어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라. 그런데 그 뜨겁게 사랑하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이 뭔가 봤더니 감사하는 고백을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출발이고 영적 승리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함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인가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영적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절대 주권을 인정하라 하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라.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근거를, 거룩한 근거를 알려주시는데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주권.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것이 온전하게 세워지길 바라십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시면 그 내용들이 나오죠. 일 절입니다. 자, 일 절 말씀 시작을 어떻게 합니까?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 땅이 주어진답니다. 정착 생활한다는 거죠. 자, 이 절에도 나옵니다. 내게 주신 땅에서 터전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원래 이스라엘, 그런데 원래 이스라엘이 살던 그 가나안 땅에는 빈 땅이 아니죠. 주인이 있었습니다. 여, 여러 족속들이 함께 어울려 살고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되게 신뢰가 되는 행동 아닌가요? 남이 살고 있는 땅에 침략을 해서 그 땅 빼앗는 거잖아요. 이게 사람과 사람 간의 이 관계와 도리로 보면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줄 거야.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주인은 하나님 거야. 그러니 내가 들어가 살라고 하면 너희들 가서 살면 되는 거야. 이게 어찌 보면 굉장히 이렇게 무자비해 보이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에서는 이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의 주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땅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자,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이 우상으로 가득한 땅인 것 같지만 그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잊지 말아라. 기억하라. 그 땅도 하나님의 땅이다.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내가 왕이다, 이거 다 내 거다, 다 내가 소유하고 있다 이야기해도 사실은 하나님이 툭하고 건드리시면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고백하는 신앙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또 하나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절입니다. 자, 이 절의 후반절을 보시죠. 이렇게 말씀하세요. 소산의 것들을 가지고 이, 이, 그 열매를 가지고 어떻게 하라 말씀하시죠. 자, 이 절의 후반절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라. 자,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소산물을 얻어서 하나님께 가지고 가라, 이겁니다. 자, 손에 든 열매를 보고 이거에 마음 사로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손에 잡힌 열매 때문에 더 큰 욕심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가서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라는 거죠. 여러분, 결과물을 얻은 후에는 철저하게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몇 해 전에 대만의 한 영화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천주라는 배우가 있어요. 이분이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수상식장에서 소감을 대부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이때 이분이 함께 동료와 후배들을 격려해요. 그리고 이어지는 수상 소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여러분에게 신앙의 고백을 하겠습니다 하면서 주기도문을 그 자리에서 쭉 암송을 했다는 겁니다. 큰 상을 받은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 덕분입니다. 자신에게 귀한 열매들을 가지고 내가 주인 되었습니다, 내가 이루었습니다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권을 인정하는 것. 여러분, 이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자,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에서 소산을 얻었을 때, 소위 성공했을 때 이 성공을 가지고 내가 했어, 우리가 했어, 그래 더 욕심내가지고 더 열심히 하자, 더 많이 벌자, 세상을 향해 달려나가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 이거 다 하나님 덕분입니다 고백하는 신앙을 반드시 가져라. 이것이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욕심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감사의 고백을 드리라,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의 됨됨이를 파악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어떻다 저떻다 판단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실패했을 때는 그 진가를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한번 실패하면 누구나 다 겸손해지고 또 주어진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요. 그런데 어떤 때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타나냐면 성공했을 때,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무엇인가 이루었을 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의 실체가 없을 때가 아니라 넘칠 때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이 광야 시간 지날 때에는 하나님만 따라갔는데 뭔가 손에 잡히는 게 생겼잖아요. 야, 이거, 이거대로만 살면 내가 승리하겠네? 이 마음을 품으면, 소위 성공했을 때 이런 마음 품으면 여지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인생이 성공했을 때, 잘 됐을 때, 높이 올라갔을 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감사의 고백을 드려라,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만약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소위 자기 멋대로 살면 어떨까요? 어떤 결과를 맞이하는가? 가나안에서 쫓겨났던 가나안의 민족들과 똑같이 하나님이 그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신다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솔로몬이 이스라엘 다스릴 때 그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 섬기지 않고 자꾸 자기 집만 자랑하다가 나라가 둘로 쪼개지고 결국에는 사람들이 흩어지고 포로로 잡혀가는 상황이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가정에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기업에도, 일터에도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을 통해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당연한 것을 돌아보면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한 것을 돌아보면 은혜가 있다. 자, 오늘 본문은 감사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인생에 허락하신 모든 은혜들 다 돌아보아라, 헤아려 보아라 이야기합니다. 자, 삼 절입니다. 삼 절의 후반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지나온 시간, 지금 이루는 것, 모든 것에 감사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삼 절 말씀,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누가 모르겠어요? 다 아는 내용입니다. 아는 내용인데 하나님은 입술로 고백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알고 있는 것과 고백하는 것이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마음속에 그냥 고맙습니다 품고 있는 것과 표현하는 것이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오 절부터 보시면 지난날 이스라엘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 실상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옛날에 살아오시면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그때를 회상하면 막 좀 부끄러울 때도 있고 차라리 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 하나님 이렇게 떵떵거리면 잘 사는데, 아, 지금이 중요하지 옛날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니다. 너희들이 지난 시간을 돌이켜볼 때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아가는 것이 지금이 중요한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가나안의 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도 함께 살펴볼 감사주일에 대한 역사의 내용이기도 한데요. 우리 신앙의 자유를 찾았던 이 청교도들이 정착하자마자 첫 번째 한 해를 넘깁니다. 그 겨울을 넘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이런 감사의 고백을 드렸다고 합니다. 일곱 가지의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 백팔십 톤의 작은 배라도 감사합니다. 두 번째, 시속 이 마일로 백십칠 일간 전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항해 중에 두 사람이 죽었으나 한 아기가 태어났음에 감사합니다. 네 번째, 폭풍으로 큰 돛이 부러졌으나 파손되지 않았음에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파도에 휩쓸린 사람들이 있었지만 모두 구조되었음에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호의적인 원주민이 사는 곳에 상륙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단 한 명도 돌아가자고 말하지 않았음에 감사합니다. 자, 보세요. 일상이죠. 지나온 시간이죠. 다 무엇으로 고백합니까? 감사로 고백하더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지금까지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으니까 감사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이 보냈던 이 시간들 원망하고 불평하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지요. 그런데 모두의 마음이 감사로 하나가 되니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고백하는 시간들이 무엇이었나 보세요. 좋은 시간이었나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고난의 시간, 고통의 시간, 아픔의 시간, 상처의 시간, 방랑하는 민족이었습니다. 학대받고 괴롭힘도 받았습니다. 중노동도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시간을 지나고 나니 그 시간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고백, 이 고백을 주님 받기 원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지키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살게 하셨고 귀한 열매들을 맺게 해주셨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지만 가능케 한 것 다 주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기를 원하신 겁니다. 한 엄마가 옆집에 새로 이사온 아기 엄마에게 좀 잘해줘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조금씩 집에 있는 반찬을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키우느라 얼마나 애쓰세요? 이러면서 반찬을 주니까 어, 이런 귀한 반찬을 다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정감 있는 이웃이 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엄마가 일주일에 한 번씩 밑반찬을 만들 때마다 조금씩 더해서 옆집 이제 애기 엄마한테 주는 거예요. 이 애기 엄마는 감사해하면서 이제 또 빈 그릇이 있으니까 빈 그릇도 같이 이렇게 줍니다. 근데 그러다 어느 날 무덤덤한 얼굴로 이 애기 엄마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머니, 반찬이 조금 짜네요. 그러더니 그 다음 주에는 아주머니, 오늘은 하루 늦으셨네요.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몸이 아파서 반찬을 하지 못하고 한 주를 이, 한 주를 넘긴 거예요. 그러다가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아기 엄마가 하는 게, 이번 주에 제 반찬은 안 하셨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 감사 우리 많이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감사의 불, 반대말을 우리는 원망과 불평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감사의 반대말은 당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거더라고요. 여러분, 당연히 여기는 그 마음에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누리는 복이 반복되면, 그게 반복되면 당연한 것으로 알아요. 그리고 투정하기 시작합니다. 복이 없어지면 원망합니다. 마치 복이 원래 내 거였던 것처럼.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다 주신 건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것 하나 당연한 것인데 매일 똑같이 주어지는 복들, 이거에 너무 무뎌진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삶의 자리를 어떻게 여기고 계세요? 여러분, 일주일의 삶을 살아오신 내용을 한번 살펴보세요. 너무나 당연하지요. 그런데 그거 하나님 은혜 아니었다면 당연히 누릴 수 없는 것들이랍니다. 자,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 오셔서 함께 예배하셨던 강찬 목사님이 부르신 노래 가운데 은혜라는 찬양이 있어요. 거기 가사 보면 참 우리 마음에 와닿는 가사들이 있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그리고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그리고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어린아이 시절부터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고 꿈을 꾸며 사는 것, 당연한 게 아니라 다 은혜였습니다. 이런 고백하죠. 우리는 당연하다 생각하는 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은혜로 고백해야 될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삶에서 당연했던 것들이 무엇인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내가 정말 당연하게 여겼던, 여러분, 당연하게 아침에 눈 뜨고 당연하게 일어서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게 당연하지만 하나님 은혜 아닐까요? 이 고백하라는 겁니다. 은혜가 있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오늘도 감사의 고백으로 당연한 것들을 찾아보시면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은혜를 세상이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세상이 알게 하라. 자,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참 이 배려가 참 많으신 분이에요. 어떤 면에서냐? 이스라엘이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까지 챙기시는 거예요. 너희들만 생각하지 마. 옆 사람도 봐야지. 이웃도 봐야지. 이 말씀을 계속 강조하세요. 이, 이 그 모세 오경을 내용을 보시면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복이 있어. 그 다음에 나오는 따라오는 말이 뭐냐면 이 고아와 과부와 거류민들을 돌봐야 돼. 이 말씀을 반드시 하십니다. 자, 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자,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핵심이 무엇입니까? 복 주신 것을 혼자만 갖고 있지 말고 나눠라, 흘려보내라 말씀하십니다. 내 게 아니니까 가능한 거죠. 내 거라 여기면 못 나눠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 나눠라 하시면 나눕니다. 저희 아이들이 셋이잖아요. 애들이 맨날 싸우는 게 뭐냐면 이게 아빠가 사준 건데 엄마가 사준 건데 자기 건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이야기합니다. 그거 엄마 아빠가 사준 거잖아. 그러니까 나눠 먹어. 이래야 이제 겨우 나눠 먹더라고요. 오늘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야, 이거 다 하나님 내가 준 거잖아. 근데 왜 니네만 다 가지려고 그래? 나눠야지. 이겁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주변을 돌아봐. 분명히 도울 사람들이 있을 거야. 여러분, 은혜가 흘러가면요, 어떨까요? 그 은혜와 감사가 또 다른 사람에게 더 많은 감사로 이어질 수 있는 하나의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의 또 다른 의미는 뭐냐면 관계의 담을, 관계로 이렇게 잘못된 담을 다 허물어 버리는 거죠. 사람들과 관계성 속에서 담이 쌓여졌던 것들 나눔을 통해서 허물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한 주간에 기도하면서 아, 다음 주간에는 우리도 떡을 먹지만 이 동네에 떡을 한번 돌려보자, 이 마음을 품은 게 그 떡 한 덩이가 뭐 대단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웃과의 관계의 담을 허물어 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를 만들 수 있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나누라. 어, 죄송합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에 겪었던 일인데요. 어, 한 번은 이렇게 심방하던 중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재정이 좀 생겼어요. 어느 분께서 이렇게 봉투를 주셨는데 이 돈이 아주 완벽한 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신 분하고 저밖에 모르는 거였어요. 소위 이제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아내도 모르는 돈이었다는 거죠. 그 소위 이게 이제 비자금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이제 재정을 딱 들고 아, 어떻게 쓸까를 생각했어요. 어떻게 쓸까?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아, 뭘 살까 이러고 있는데 내 갑자기 순간 에이 도둑놈아, 어, 이런 마음이 딱 제 마음에 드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제가 무슨 도둑놈입니까? 이거 뭐, 뭐 제가 뭐 훔친 돈도 아니고 그냥 생긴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계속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마음입니까? 무슨 마음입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뉴스에 여러분 이천십오 년에 네팔에서 엄청 큰 지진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또 거기에 또 제 대학원 동기가 거기 선교사로 있었던 거예요. 아, 여기구나. 그래서 바로 연락해가지고 형님 계좌번호 부르십시오. 이거 지금 당장 안 하면 제가 죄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바로 보냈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보냈던 재정이 그때 그 타이밍이 가장 필요했던 만큼이었는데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그것을 가지고 썼다면 그냥 뭐 저 좋고 우리 가족 좋고 끝났겠죠. 더 이상 흘러가지 않았겠죠. 그런데 사실 그, 그것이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것이었어요, 그때는. 그러다 보니까 흘려보냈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더 많은 생명들에게 흘러가는 일들이 경험되어지더라고요. 더 많은 감사와 풍성한 이 감격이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을 경험합니다. 은혜가 흘러가니까 또 다른 감사가 터져 나오게 되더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은혜가 채워지면 그 삶은 분명히 여유가 생깁니다. 재정이 많아서 여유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은혜가 충만합니다. 영화 가운데 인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칠십 대의 노인께서 재취업하셔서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인데, 이분이 어떤 그 대기업의 그 성공한 여인의 비서로 일을 하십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항상 손수건을 가지고 계시는데 자신을 위해 쓰지 않고 항상 이 스페어로 갖고 다녀요. 그, 그 모습 본 동료가 왜 쓰지도 않는 손수건을 그렇게 갖고 다니느냐 물어봤더니 뭐라고 하냐면, 누가 울면 이 손수건을 빌려주려고 여유로 갖고 다닙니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나누려면 분명히 여유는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여유가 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 나와요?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죠. 주머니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되는 게 나눔이고 은혜를 흘려보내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가진 게 없어서 나눌 게 없네요. 이게 아니라 마음이 없으니까 못 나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고 감사하다면 당연히 당연히 없는 것이라도 나눌 수 있는 마음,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 광고 드렸잖아요. 우리 추수감사주일에 어떤 이제 나눔을 했으면 좋을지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났는데 죄송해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분들께도 죄송하지만 어떤 목사님과 통화를 했거든요. 한동안 통화 못하다가 이제 그분과 통화했는데 그 교회가 어떤 <laughs> 교회냐면 학원을 빌려서 지금 교회를 하고 계세요. 학원을 빌려서 뭐 가족끼리 예배하고 계시고 한데 그냥 또 주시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교회도 좀 돌볼 수 있으면, 여러분 그런 교회 생각하면 우리 교회는 대교회입니다. <laughs> 대교회고 감사한 것들이 많고, 그래서 어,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고 여러분 계속 기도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만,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곳 어디인가 한번 나누시면서 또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누려면 마음의 여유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 주셨나요? 복을 주셨습니까? 충만한 감사 주셨습니까? 그러면 그 은혜와 복, 감사의 열매를 분명히 나눌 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 마음에 있는 은혜를, 여유를 다 나눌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내가 움켜쥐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이 단순히 여러분 재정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마음, 시간, 에너지 이런 것들을 내가 너무 움켜쥔 게 아닌가? 어떻게 나눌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한 주 동안 돌아보시면서 돌아오는 이제 추수감사 주일, 어, 우리 아이들에게, 지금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그걸 시켰어요. 너희들 일 년 동안 돌아보면서 감사한 거 한번 적어봐라. 애들은 기가 막히게 기발한 걸 씁니다. 여러분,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 다음 주간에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모일 때에는 정말 우리 마음에 감사가 가득 차서, 은혜가 가득 차서, 아, 주님 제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았군요. 이것이 은혜였는데 주님 제가 몰랐군요. 이런 고백을 마음껏 들으시면서 또 기쁨으로 여러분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감사의 것들을 많이 찾아보시고 당연한 것들이 무엇이었는가, 야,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였구나 고백하시면서 한 주간을 기대감으로 살아가시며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